뭐야 이거! 야 죽여. 이건데 이거 이거? 이거야. 아 뭐야 가짜야. 죄송합니다. 내가 쓰레쉬로 이겼던가? 쓰레쉬 안 했죠 여기서 제가. 이게 징크스 쓰레쉬가 괜찮거든요. 왜냐면은 트랩 연계도 되고 생존기가 부실하기 때문에 랜턴으로 한번 살려주는 슈퍼 플레이도 가능하다. 하지만 민기야 쓰레쉬 졌다? 나는 버텨내지 못해. 그래도 쓰레쉬 한판 합니다. 한판 가. 매드라이프가 골드에서 쓰레쉬 한다. 들어주고 마공점 들어주고 에포트식 마공점, 그 다음에 미해분. 이게 그나마 제일 무난한 쓰레쉬 룬입니다. 참고하세요. 샤코 서포터네. 이건 상상도 못한 전개입니다. 아, 나 나 저 샤코 저거 쌍날독인가? 그거 맞으면 정신 나갈 것 같은데. 유성 날라오고 이거. 일단 let's get it.
미니언 생성까지
매드라이프 그랩 매드라이프 그랩 그랩 매드라이프 그랩. 이건 먹어주고. 아 메... 아 미친 일 레벨 박스 실화냐. 매드라이프 그랩. 이거는 피할 수 없을 것이다. 아 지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와 힐 안 써주는 거 봐. 나쁜 녀석. 아 이거 리콜 너무 안일하게 탔죠? 하지만 신발을 사기 위함이었다. 트릭쇼 할 수도 있으니까. 아 잠깐만. 미친. 아 맞아 민기야. 샤코 서포터면은 일 레벨 렌즈 사야 되는데. 아 이거 실수했다. 이거 왜 안 때리세요? 십 원이 웃음나? 나이스. 아 이거 렌즈 사야 되는데. 너무 오랜만에 상대했다. 어? 심지어 주도검이야. 너무 아니란 거 아니야 이거? 자 이럴 때 어떻게 해주냐. 애쉬 W를 몸으로 막아줘요. 혼자서 먹구요. 여기 와드나 예방주사 마, 지금 깔아놨죠 저거? 이렇게 예방주사 두 개. 아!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잠깐만 이거 먹어야 되나? 아, 아 근데 Q 잘 맞춘다. 땡겨주고. 트랩의 상태가? 아저씨 트랩의 상태가? 이거 무조건 킬 따는 거 같겠죠?
아, 저게 안 켜지네. 세트 어차피 저기 있으니까 이거는 쉴드 이렇게 해주고 그냥 빼. 이거 박스 빼. 음. 없겠지 여기? 전방에 다 설치했으니까 때려주고 때려주고. 근데 안 지워졌을 것 같아 느낌이. 상대는 저만 빠졌고. 야야야야. 아야. 아 뭐야 미에. 뭐야 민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민기야. 아 근데 이거 bottom 무조건 필kill이었는데 이거. 랜턴 했으면 무조건. 아. 아 왜 이렇게 애들이 분노가 많아 이거. mana가 없어요. 왜 풀 써! 풀 없잖아 어차피. mana도 없고. 못 잡아. 왜 오냐? 세코. 음. 풀 빼주고. 이거 못 잡는데? 야! 톡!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애니비아님 좀 그 아가리 좀 <laughs> 아가리. 아, 저, 저, 저 재앙의 주둥아리 저거. 아, 나대면 안 되는데, 그죠? 저 재앙의 조동아리 저거. 이런 거는 차단, 차단. 이렇게 선정치 해줍니다. 사일런스의 귀를 북돋아주면서 해뒀죠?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애니비아 지금 게임 안 하는 거야 이거? 오케이. 게임 안 하면 안 되지.
서포터 forever.
아 근데 렌즈 사는 걸 또 깜빡했어요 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양율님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차단하라고! 병맛금 하란 말이야. 이게 안 닿네. 병맛금이 왜 이렇게 안 돼? 랜턴 쉴드 줘주고. 비에프 떴잖아. 비에프 떴으면은 캐틀은 그냥 꽃길밖에 없어. 아! 진짜 즉.
아, 달려들고 싶다. 로밍 온 게 아니라 꿀열매 먹으러 온 거야? 예방주사 진짜 미쳤네 이거. 렌즈가 있어야 돼. 이거 그냥 집 가서 렌즈 하나 사야겠다. 뭐야 이거. 뭐 할만하네. 오케이, 게이득. 뭐 할만하네 이 녀석들. 오케이, 렌가 달달하게 채굴했고 다음 렌가궁에 뭐 되겠지? 우리 팀들. 렌즈 사왔다. 유성 저기 있고. 아, 피 맞을 때 따고네 이걸. 이거 먹어주고 육렙 찍어주고 마공점 찍었고. 근데 이 타이밍에 제가 점멸이 없으면 위험한 게 애쉬궁에 죽을 수 있어가지고 일단 이거 빼주고. 근데 이거 빼도 사실상 유사 솔방울 있거든요, 세트한테. 마공점이라고 살짝 주의합시다. 왜 저기 있지? 살짝 의식을 합시다. 렌즈 없어요. 때려 때려. 지웠어 이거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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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우리 팀 화이팅. 또 안 보여? 또 안 보여? 와 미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못 잡는데? 딜이 안 나와서? 아 미친 트릭쇼! 랜턴 없을 때 나대면 안 되는데. 에이씨, 이거는 내가 어떻게 케어할 수가 없는 거다. 둘 다 노프림. 잡아요. 애쉬뿅. 예방주사 지워주고.
적을 처치
예방주사! 이거 가냐? 오!
되었습니다.
지렸다. 어디가? <laughs>
적을 처치.
잘 봤고요 세트님. 세트님 잘 봤고요. <laughs> 다, 다 실패하네요. 감사합니다. 솔킬? 아 기적의 스킬 샷. 여기다. 못 잡니?
쿨. 쿨이라고 해. 있었어도 쿨이라고 해. 정치당하기 싫으면은 아시겠죠? 어차피 리플레이 보는 사람 없다고.
학살 중.
나이스. 연쇄적인 킬 소식이 들려오는구만. 자, 솔 노플이죠? bottom 노플이죠? 하지만 모랑이 떴다. 그러면은 애쉬가 이기는 타이밍. 자, 렌즈가 왔어요. 렌즈가 따끈한 렌즈가 왔습니다.
학살 중.
왜, 왜 피아가 태어나지 여기서? 오, 때리지 마세요. 오케이, 복수 좋았고. 어? 뿅? 뿅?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저 매치업 상대로 흡혈만 있으면 좋은데 피피티 있겠죠 어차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지. 이게 진짜다. 이게 진짜다. 미친 분신. 톡 톡. 솔킬 따주고. 내 그래. 내가 그랩 챔피언 하는 순간 너희들은 다 마그넷이 되는 거야. Oh my god. 피해주고. 아, 까비. 당신의 노림수 좋았어요. 캐틀님 한번 살짝 말해줘. <laughs> 네. 아, 생각만 했다. 원래 <laughs> 그런 거지. 원래 장볼 때도 메모해야 돼 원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샤코에 저기 있지? 여기다. 까비. 이렇게 캐틀 버려 일단. 아, 살리고 싶긴 한데 캐틀. 아, 솔 노플. 솔 노플, 솔 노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저거. 용도 없는데 이 친구들? 아, 들켰다. 쟤 뭔가 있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위에 싸우니? 잡아줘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릭트슈에 당해버렸고. 아, 이거 나 너무 풀피인데? 격전지가 일어난 상태에서 풀피면은 좀 불안하거든요? 이걸 올 거야? 오면 죽어. 오면 죽어 죽어. 왠데 솔이 미드 타고 날아갔냐? 때려주고. 샤코 top 갈 수 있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샤코 top 갈 거임. 이러면은 bottom으로 가서 Bottom으로 가서 얘를 죽여줍니다. 자, Q는 지금 찍을 필요가 없죠? 자, 너의 그냥 죽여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번에 렌즈 샀네. 칭찬합니다, 이런 거. 톡! 샤코 top이었고. 미친. 신발 안 가고 루덴 가기. Holy moly다 저거. Holy moly. That build. 저게 진짠가? 아, 렌즈가 일 초. 야, 깔아봐. 여기 있네. 또 있냐? 없죠? 애쉬가 mid죠? 쏘리 bottom 오겠죠 그러면은? 민기야, 대포 먹어야지. 정신 나갔어? 정신 나갈 것 같아. 왜냐면 안 보임? 이거는 타워에 minion이 꼬라박기 때문에 저런 걸 봐줘. 그러면은 밝혀졌죠? 안녕하세요. 이거 오실 분? 까비. 저거 저거 분신 아껴가지고. 아, 타워 다시 먹어주고. 애쉬궁 왜 맞았지? 애쉬궁 애쉬궁 왜 맞았지? 뭐야 이거.
전장의 지배자.
Nice. 뭐야 이거!
적을
야, 죽여. 이건데 이거 이거? 이거야. 아, 뭐야, 가짜야. 죄송합니다. 뭐야 이건 또. 아이, 샤코 자꾸 왜 자꾸 나와. <laughs> 샤코 왜 나오는데? 왜 자꾸 막아주는데 이거. 아, 이거 진짜 충신이네. 뭐지? 샤코님 왜 자꾸 걸리는 거지 이거?
포탑을
진짜 어이없네. 한번 살짝 해볼까? 아씨, 모르겠다. 난 판단이 안 선다. 밀어봐, 밀어봐, 밀어봐. 어차피 오브젝트 용 있는데. 욕 먹자, 욕 먹자. 욕 먹어, 욕 먹어. 천천히 해, 느긋하게. 아, 이거 솔의 보디가드 이거 샤코 어떡하냐 이거. 부럽다. 나도 저렇게 쓰레쉬 그랩 맞아주는 샤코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어, 모르가나 왜 하냐, 샤코 하면 되는데 그죠? 매드라이프식 수은 쓰레쉬. 쓰레쉬 갈게요, 쓰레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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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쫓아가서 오히려 죽여버리기? 근데 세트가 stun을 기가 막히게 때려 박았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얘를 죽이면은 아무것도 못하죠? 분신 제발. 야!
스택이요. 주에주에 주에주에. 아, 리코 탔네. 매드라이프식 수은 쓰레쉬. 까비. 좋았다. 쓰레쉬 통과. 아가리 아가리를 채워줍시다. 입마개를 좀 찌, 어, 이렇게. 욕을 너무 많이 발설해요. Let's go, let's do it.